안녕하세요. 스포츠 리포터 세린입니다. 오늘은 7월 8일 MLB 분석 준비했습니다. 오늘 분석 참고하셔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분석 자료나 최종 조합 픽은 저희 스포츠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포츠 공유방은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분석 경기는 8일 새벽 3시 10분에 펼쳐지는 신시내티 vs 피츠버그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신시내티의 홈에서 펼쳐집니다. 신시내티는 이번 경기 마이크 마이너 선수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마이너는 6경기 등판하여 1승 5패, 그리고 31.2이닝 동안 37피안타 24실점을 기록했고 평균 자책점은 6.82로 불안한 투구를 보여주고 있는 마이너입니다. 최근 3경기 등판하여 17이닝 동안 12실점을 허용했고 직전 경기에서는 애틀랜타를 상대로 1회에 2점을 허용한 후 6이닝까지 무실점으로 막아냈으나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하고 다음 불펜 투수들이 다량 실점을 하며 패했습니다. 다음은 피츠버그의 선발 투수입니다. 피츠버그는 로안시 콘트레라스 선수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콘트레라스는 11경기 등판하여 2승 2패, 그리고 44이닝 동안 43피안타와 23실점을 기록 중이며 평균 자책점은 4.09를 기록 중입니다. 직전 경기 밀워키전 1.2이닝 동안 무려 7실점을 허용하며 패전 투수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3피 홈런을 허용했고 최악의 투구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경기 코멘트입니다. 오늘 등판하는 양팀 선발 투수 모두 최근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만 어제 경기 뉴욕 양키스전에서 대패를 기록한 피츠버그는 선발진들을 일찍 제외시키며 체력을 비축했고 피츠버그 감독 인터뷰에서 이번 경기를 위해 전력을 사용할 것으로 말했습니다. 선발 투수 콘트레라스가 불안한 모습이지만 불펜 또한 일찍 기용할 수 있기에 이번 경기는 피츠버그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8일 8시 10분에 펼쳐지는 보스턴 vs 뉴욕 양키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보스턴의 홈에서 펼쳐집니다. 보스턴은 이번 경기 조시 윈코스키 선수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윈코스키 선수는 5경기 등판하여 3승 2패를 기록했고 26이닝 동안 29피안타 10실점을 기록했으며 평균 자책점은 3.12로 준수한 성적입니다. 5이닝 이상은 던져주고 있고 최근 3경기 동안 18이닝 6실점으로 준수한 모습입니다. 윈코스키는 신인이기 때문에 양키스 타선을 처음으로 상대하게 됩니다. 양키스 타선을 처음 상대한다는 점에서 부담이 될 수 있으며 최대한 낮은 직구를 던지며 장타를 억제해야 할 윈코스키 선수입니다. 다음은 양키스의 선발 투수입니다. 양키스는 게릿 콜 선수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콜은 16경기 등판에 7승 2패를 기록 중이며 93.1이닝 동안 68피안타 31실점을 기록했고 평균 자책점은 2.99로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균 6이닝 이상을 소화해주고 있고 제구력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볼넷 비율을 확실히 낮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직전 등판에서도 클리블랜드를 상대로 6이닝 동안 2실점을 기록했고 타선에서의 지원을 받으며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 이번 경기 코멘트입니다.
보스턴은 게릿 콜 매치업에 항상 초반 이닝 점수를 따내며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올 시즌에서도 콜에게 4이닝 동안 3점을 따냈던 기록이 있습니다. 양키스는 직전 경기 피츠버그를 상대로 22안타를 쳐내며 모든 타자들이 안타를 기록했고 오늘 경기에서도 양키스 상대 첫 등판인 윈코스키 선수와 최근 약간은 불안한 보스턴 불펜진을 상대로 타선의 활약이 기대되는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는 승패보다는 점수가 많이 난다는 것에 비중을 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8.5 기준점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메이저리그 분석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더 많은 분석 자료와 최종 경기 조합 픽은 카카오톡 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정보 공유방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리포터 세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